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김종훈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LPG차 뭐 이런 거 장애인용으로 나온 거는 뭐 5년이 지나야 되고 이런 이제 제약들이 있었는데, 이게 풀리고 나서 LPG를 찾는 분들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지금도 인기가 정말 많은 LPG차 중에 한 대인 sm7 노바 2.0 LPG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7년식 등록에 18년형으로 나온 키로수 73,000km 탄 차량이고요. 뭐 저는 어차피 소기업이니까 정말 대기업에서 KB 진단, 엔카 진단, 무사고 확인, 엔진 미션 등 160개 주요 부품들 최대 6개월 1만 킬로까지 엔카가 직접 보증해주는 차량입니다. 엔카 보증이나 뭐 K카, 차차차 이런 거 이게 보증 잘 이용하면 되게 좋아요. 보증 기간도 늘고. 근데 이런 것들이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걔네도 돈을 막 쓰면 안 되니까 정말 고장이 날 것 같지 않은 차, 그만큼 좋은 차들한테만 인증 딱지를 붙여주는데 이 차량은 두 개나 두둥 붙어 있다는 점 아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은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죠. 1인 신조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더 긴말 하기 전에 차 외관부터 보시죠. 네, 이렇게 영상에서 보셨듯이 외관 상태는 정말로 큰 스크래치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 이제 타이어랑 안에 어떤 옵션들 들어가 있는지 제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열 타이어 트레드 상태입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7에서 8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입니다. 앞쪽보다 좀 더 많이 남은 8에서 한 90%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 뭐 중형차만큼 그냥 뭐 넓게 잘 빠졌고, 대형차랑 비교했을 때는 그 높이죠. 전고가 조금은 낮아 보이긴 하지만 좌우측으로 크게 잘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밑쪽 보여드리면, 네, 기본 이제 도넛형으로 LPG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LPG 차들은 트렁크를 거진 못 쓴다라고 얘기를 하셨지만 이렇게 도넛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게 잘 쓰실 수 있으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2열 가죽 시트 상태 찢어지거나 울거나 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상당히 깔끔한 모습 유지 중이고요. 앞쪽에 이제 에어컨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울거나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천장 보게 되시면 아쉽게도 썬루프는 빠져 있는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제 밑에 프로토 공조기, 이제 미션 쪽 보게 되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쪽 보시면 뒤쪽으로 핸즈프리 기능, 볼륨 높이고 낮추는 버튼들 다 잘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키로수 현재 73,892km 지금 운행 중입니다. 도어 트림 보셔도 크게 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저랑 이렇게 지금 타이어 상태 그리고 안에 어떤 기능들 들어가 있는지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의 장점을 조금 설명드리면 우선은 도넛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트렁크 공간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요새 인기 많은 LPG 차량이고 또 진 화이트 펄 컬러의 차량이기 때문에 인기 색상, 그리고 진단, 엔카 진단, 뭐 KB 진단 이런 것까지 다 완벽하게 되어 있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그리고 거기다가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이제 대망의 금액이 가장 중요하시겠죠. 이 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1290만 원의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좌측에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지 탁송 진행 가능하고요. 언제나 저희 믿고 시청해 주시는 만큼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 좋은 차들 많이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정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